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오 밴 카고입니다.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끝난 상태고요. 출고 전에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서 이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아와 오 밴이 갖고 있는 장점도 있는데요. 단점들도 있죠. 이제 차를 샀을 때 가장 많이 당황하시는 경우들이 돌출되어 있는 격벽하고 고정되어 있는 시트예요. 그래서 기존의 격벽만 간단하게 탈거를 해서 사용하고 싶지만 시트도 어차피 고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쪽에 긴 짐을 밀어서 넣거나 사람이 탈 때 굉장히 두 가지 부분이 답답한데요. 기존에 달려있는 격벽을 탈거를 하고 이 열의 레일 시트로 장착을 하면 필요에 의해서 이동할 때 네 분이서 넉넉하게 쓰시고요. 이 열에 있는 시트를 좀 앞으로 당겨준다면 트렁크 쪽에 넓은 적재 공간으로 여러가지 활용도가 좋잖아요. 기존의 격벽과 시트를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을 받고 저희가 갖고 있는 상품 중에 가장 기본 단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 열에 있는 시트는 저희가 별도 인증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바닥에 깔려있는 레일 같은 경우는 차가 추돌을 했었을 때 얼마만큼 시트가 안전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해주고요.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합법적으로 승인을 받고 있는데, 레일은 바닥에 두 개만 달아도 되지만 저희는 이제 세 개를 달았어요. 시트가 바닥에 조금 더 견고하게 지탱을 해주고요. 시트가 앞뒤로 움직일 때 중간에 있는 레일 자체가 중점을 잡아주기 때문에 앞뒤로 움직일 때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바닥에 검정 모노륨이 깔려 있는데요. 저희 기본 상품에는 아연 바닥으로 깔아드리고 저희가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열 바닥은 일반 모노륨 바닥을 무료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바닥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차는 지금 격벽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열 시트 쪽하고 트렁크 쪽이 경계선이 잡혀져 있죠. 그래서 격벽이 없는 타입은 검정색 모노륨을 시공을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고요. 삼 단 격벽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는 요트 바닥으로 서비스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격벽을 탈거를 하고 이 열에 있는 시트가 움직이면 이동하실 때 네 분이서 편안하게 이동을 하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이 열에 있는 시트를 앞으로 당겨주게 되면 승객석과 트렁크 쪽을 막아주는 격벽을 탈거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트렁크 쪽에 테이블은 이동 사무실을 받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소파 테이블을 간단하게 설치를 했고요. 테이블은 상황에 따라서 간단하게 탈거를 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테이블을 탈거를 하게 되면 뒤에 있는 공간이 굉장히 크게 확보가 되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삼 밴 차하고 거의 비슷한 적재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사람이 네 분이서 이동을 하시고 큰 짐을 실을 때는 이렇게 시트를 앞으로 당겨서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확보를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쪽에 맨날 이렇게 크고 긴 짐만 적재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상부와 하부, 하부를 이렇게 짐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양쪽으로 가로지르는 기역자 선반에다가 턱을 만들어서 얹힐 수 있는 평상 두 개를 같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휠하우스 바닥에서 사십팔 센티미터 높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판을 가로지르는 두 개를 이용을 해서 밑에 하부 적재에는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를 편안하게 실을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 얹혀져 있는 평상은 한 장이 아니고 두 장이고요. 부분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탈거해서 사용도 가능하세요. 평상 하부에는 저희가 나무 밑에 별도의 파이프를 보강을 했기 때문에 위에서 큰 하중이 누르더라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쪽에 상부 쪽에 적재를 했었을 때 좀 더 긴 물건을 실었었을 때는 이 열 시트 뒤쪽 공간이 비잖아요. 이럴 때는 간단하게 이 열에 있는 시트만 헤드레스트를 뽑아서 등받이를 뒤로 제껴주면 라인이 맞게끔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헤드레스트만 간단하게 탈거를 하시고요. 이 열에 있는 시트만 간단하게 등받이를 뒤로 제껴주시면 자, 이렇게 라인이 맞아 떨어지고요. 이 열에 있는 시트를 뒤쪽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트렁크 쪽에서 긴 짐을 밀어 넘겼었을 때 이 열에 있는 시트 상부가 지지 역할을 해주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간단하게 차박을 이용하시는데도 좋은 공간이 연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방석이 올라가면 이쪽 라인에다가 필요하신 냉장고라든지 파워 뱅크를 얹혀서 차박 용도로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차를 출고를 하실 때 격벽을 탈거를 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 높이와 이 열 바닥 높이가 달라요. 이유는 이 열에 있는 바닥은 레일이 이제 장착이 돼 있고 트렁크는 그냥 깡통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바닥을 합판을 보강해서 이 열과 트렁크 라인을 일자로 맞아주는 작업을 해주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트렁크 쪽에 아주 크고 무거운 짐을 이렇게 실어더라도 차 자체에서는 전혀 데미지가 가지 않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리아 오 밴 카고를 가지고 사 인승 이동화물차로 구조 변경을 받고 이 열과 격벽을 합법적으로 시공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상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거기서 기본적인 자료 보시고 예약과 더욱더 자세한 문의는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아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